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방송으로 들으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 올립니다. 오늘 카메라가 켜지질 않아서 음성으로라도 예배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불편을 드려서 양해의 말씀 올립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저희가 주일에 매일 성경 본문의 말씀을 따라서 묵상을 함께 하지 않기에 혹시 토요일 주일 이 본문을 헤아리지 않으면 갑자기 육 장으로 넘어옵니다. 그런데 이 오 장과 육 장의 내용으로 이어지면 우리에게 성령을 따라서 행할 것에 대해서 많은 음, 특별히 윤리적인 또한 도덕적인 지침들을 하거든요. 항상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접할 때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은 사실 전체가 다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갑자기 이웃을 사랑하라, 돌보라, 이웃에게 선을 베푸라, 이, 이러한 우리의 선한 어, 우리의 행위들을 갑자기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앞의 내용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셔서 우리가 그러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위치까지 도달하게 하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맥락 없이 갑자기 선행을 마주하게 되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 같은 것으로 촉구를 많이 받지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며 선한 행동들에 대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여러 지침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한 내용들을 명령으로 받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꾸 놓치는 것이 우리가 그 자리에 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어떤 선한 일들을 하셨으며 우리가 자격이 없어서 감히 선을 행할 수 없는데 선을 행할 수 있도록 그 위치까지 끌어올리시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놓칠 때가 많단 말입니다. 지금 육 장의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가 서로 짐을 질 것, 각각 자기 자신의 짐을 질 것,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선한 일을 같이 공유하는 것, 좋은 것을 같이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에 대한 선한 지침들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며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행할 수 있는 그 위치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게 된 믿음 때문입니다. 그것을 갈라디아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었죠. 율법 자체는 악하지 않은데 선한 율법을 마치 우리를 정죄하고 마치 우리를 사망으로 끌고 가는 것처럼 그 굴레 속에 빠져들게 한단 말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게 하는 지경까지 가게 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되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얻게 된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죠. 우리에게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 안에 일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위치에 오르게 되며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님의 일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위치에 오르게 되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가 우리를 향한 선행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강조 없이 성령님에 대한 일하심을 주목하는 것 없이 바로 선행으로 갈 수가 없다라는 사실, 이것을 성경 전반에 계속해서 연결하셔서 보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의 일하심을 다시 한번 주목해서 아, 내가 선한 일을 오늘도 행할 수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일하심 때문이구나. 나는 그것을 따라 오늘도 선한 마음을 품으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에 대해서 한번 순종해 봐야겠구나 라는 태도와 자세를 지녀야 합니다. 그러한 태도와 자세 속에서 오늘 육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헤아려 보도록 하죠. 육 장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 말씀은 앞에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과 이어지는데요. 제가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봉독해 드리지요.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에 대해서 전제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헛된 영광, 자만심이거든요. 헛된 영광을 구하여서 서로 싸우게 하지 말라. 그리고 서로 질투하게 하지 말라, 시기하게 하지 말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서로 싸우고 시기 질투하게 되는 것은 자만심, 헛된 영광을 취하는 것으로 오게 된다는 것을 먼저 경고합니다. 그러면서 일 절, 육 장 일 절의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만약에 우리 가운데 무슨 범죄한 일, 하나님 말씀 앞에 이탈하는 일이 드러나거든입니다. 드러나거든. 범죄한 일이 우리 안에서 밝혀지게 된 겁니다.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두 가지입니다. 어떤 범죄한 일이 일어나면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해야 되냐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일하심을 생각하면서 선한 마음을 품는데 먼저는 그를 바로 잡으랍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가만히 있는데 꼴 보기 싫은데 범죄한 일이 드러날 때도 있지만 관심을 갖지 않으면 범죄한 일이 잘 안 보이거든요. 눈을 감아버리면 평온하겠죠. 그런데 그 사람 한 명 한 명을 주목하여 보면 불편할 때가 많단 말입니다. 여기서 드러난다는 것은 공적으로 우리가 보기 싫은데 드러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관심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일 수도 있죠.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면 그 사람이 범죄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드러난다라는 것이 우리가 보기 싫은데 보여지는 것일 수도 있지만 우리 지체들을 향한 관심 때문에 그의 범죄함이 밝히 알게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상황을 우리가 다 염두에 두면서 먼저 성령님을 따라서 우리가 행할 첫 번째 선행은 그 범죄한 것을 바로 잡으랍니다. 여기서 바로 잡다라는 단어는 회복을 얘기합니다. 그물망을 다시 새로 깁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시 벽돌을 쌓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용어는 의료 행위에서 많이 표현되었던 용어입니다. 그를 치료하는 거지요. 그를 바로 잡으랍니다. 그를 제거하기 위함이 아니라 다시 한번 올바른 의료 행위를 통하여서 회복시키는 것, 헤어진 그물을 다시 한번 깁는 것, 무너진 벽돌을 다시 한번 쌓는 것, 그것이 바로 바로잡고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으로 끝나지 않죠. 남을 바로잡는 것에 끝나지 않고 그 사건을 보면서 자기를 봅니다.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모든 것이 본보기가 되지요. 나 또한 저 사람의 상황에 처했으면 그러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었을 거야 라는 자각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티비에서 수많은 범죄하는 사람들을 보지만 그들을 향하여서 비판의 손가락질을 많이 하지만 그가 겪은 삶의 과정과 그가 겪은 삶의 상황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우리 또한 그럴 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누가 그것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좀 더 괜찮은 건 우리 상황이 좀 더 괜찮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범죄한 일이 우리에게 드러나고 내가 주목하여서 그것을 발각했을 때 비난의 눈초리로만 가지 않고 나 자신을 돌아보아 굉장히 관찰을 해야 되거든요. 나의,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들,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습관과 행동들, 내 자신을 잘 살펴보아 나도 혹시 그러한 시험을 당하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속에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우리에게 놓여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 스스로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은혜와 진리가 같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보는 그 진리에 대한 시선이 나에게도 필요하고요. 나에게 향한 진리에 대한 시선이 다른 자에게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절 이렇게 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미 일 절에서 서로를 바로잡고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서 이 두 가지 내용이 밑에 함께 제시되어 있거든요. 그 첫 번째가 이 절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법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성취하랍니다. 짐을 서로 져서 말이죠. 그의 짐을 서로 나눠지는 것, 우리가 서로, 이 단어가 원래 중요한데요. 서로 짐을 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자기 기만이지요. 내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내가 뭔가 된 줄로 착각하는 겁니다. 이러한 착각, 자기 기만이 서로 짐을 질 수 없는 관계를 만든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짐을 져야 하는데 서로 짐을 지도록 함께 도우며 마음을 나누며 그에 대한 짐을 덜어주며 서로 책임지는 관계로 함께 설 때에 가장 경계해야 될 내용이 바로 자기 착각, 자기 기만, 뭔가 된 줄로 생각하는 마음, 그것이 서로 짐을 지지 못하게 한답니다.
이렇게 해서 스스로를 속이는 거지요. 그러면서 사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아까 일 절에서 이미 서로를 바로 잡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것으로 이미 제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희가 서로 짐을 지는 것을 말했다면 사 절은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는 것을 재차 요구하고 있습니다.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이 말씀의 내용이 확 와닿지 않을 텐데요. 우리가 함부로 자랑하지 말아야 되는데 왜 자기에게 자랑이 있고 남에게 있지 않다라는 표현을 쓰는가? 이 말이 나오게 되는 맥락은 서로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서게 되는 순간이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 속에 놓이지 않고 하나님과 독대해서 그 자리 가운데 칭찬받을 것을 칭찬받고 꾸중받을 것을 꾸중받는 일대일에 하나님 앞에 서는 독대의 시간이 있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함께 서로 짐을 지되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무엇을 잘했는지를 평가받는 그 시기가 옴을 기억하라. 그것을 생각하면서 자기 일을 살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이렇게 얘기하지요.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그 다음 육 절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서로 나누는 것에 대한 맥락을 계속 가져옵니다. 서로 함께 나누며 서로 짐을 지는 것, 그 가운데 자기를 살피는 것, 그 속에서 또 다른 실천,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랍니다. 이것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 자체가 진리를 잘 가르칠 수 있도록 그의 생계를 도와주는 것도 포함이 되거니와 우리 스스로가 말씀 앞에 같이 서는 것이 중요하기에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진리가 중요하기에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 그것이 물질적인 것이든 정신적이고 마음적인 것이든 함께 나누게 되는 것이지요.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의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을 넘어서 일하시는 분이긴 하나 우리에게 일반적인 원칙을 준 것이 뭐냐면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것을 그대로 거둔다라는 것이죠. 이 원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부정과 불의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순종하고 이래도 아무런 관심이 없으실 거야. 아무리 우리가 씨를 뿌려도 그것은 자라나지 않을 거야 라는 의심의 눈초리를 우리 마음속에 기르죠. 그래서 기도해도 소용없고 선을 행해도 소용없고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려고 해도 아무 소용없는 것 같은 불의 속에 우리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행에 대해서 마음을 자꾸 잃어버리죠. 그것을 행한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심의 눈초리로 서로 함께 나누며 선한 길을 걸어가는 것에 대해서 포기하고 낙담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을 업신여김을 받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 원칙을 버리지 않으신다. 누구든지 심은 대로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펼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기의 욕망대로 심는 자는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될 것이고요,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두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당장에 거두어짐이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뿌려놓은 선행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자라나게 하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그동안 했던 선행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 그대로 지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수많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오늘도 낙심하지 마시고 선한 일을 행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일하심에 따라 순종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는 우리 위치를 확인하면서 오늘도 서로의 짐을 지고 각각 자기의 삶을 살피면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고 하나님의 원칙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으면서 끝까지 할 수 있는 만큼 우리의 선을 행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